할렐루야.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참 좋은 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리 권사님들 어떻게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네, 그래요. 그럼 이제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권사님들과 함께 오늘도 1대1, 1대2 우리 모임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 권사님들 중에 혹시 전에 그 음식 솜씨가 좋은 식당에 가셔서 음식을 드셔보시고 혹시 그 집을 다른 사람에게 소개시켜 주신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에 소개를 하셨다면 어떤 마음으로 소개를 해주셨는지.
네. 가서 보니까 너무 음식이 맛있고 정갈하고 그래서요. 건강에도 좋을 것 같고 맛도 있고 그래서 아니 사랑하는 우리 그냥 물론 가족도 전하고 또 친지 그런 친척들한테 저기 뭐야 형제들한테도 전하고 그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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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 솜씨가 아주 좋았나 봐요, 권사님.
네, 아주 맛있더라고요.
네. 그래요. 그러면 오늘 주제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5절인데요. 우리 함께 한번 봉독하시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내용을 나눌 텐데요. 나눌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전도의 의미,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전도의 내용과 단계, 세 번째는 전도의 종류와 전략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전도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전도란 무엇인가? 전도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럼 복음이 무엇인가? 복음은 복된 소식, 기쁜 소식입니다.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인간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며 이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이 전도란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 보면 복음 전파에 대한 다양한 표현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유앙겔리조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파한다는 의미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케루소, 예고하다, 알리다라고 하는 뜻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 예. 셋째는 디다스코, 이 말은 가르치다는 뜻으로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복음을 잘 설명하고 그들을 설득하는 것을 의미해요. 또 네 번째로는 증언하다라고 하는 의미의 마르투레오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증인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섯 번째는 마테티오는 제자를 만들다라고 하는 의미로 이 불신자를 예수님의 제자로 양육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복음 전파에 대한 신약 성경의 표현을 보면 이 전도라고 하는 것이 복음을 전하고 또 선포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전도 대상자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 될 수 있도록 돕는 모든 과정들을 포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권사님에게 한번 여쭤볼게요. 전도라고 하는 게 뭘까요?
네. 기쁜 소식을, 즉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네. 예. 그렇죠? 근데 그 기쁜 소식은
네. 네.
죄인된 인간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소식.
피 흘려 돌아가신.
이게 기쁜 소식이에요. 이게 복음이라는 거죠. 두 번째로 전도의 내용과 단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도자는 다음의 내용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그 내용이 무엇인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고 그 누구도 스스로를 죄에서 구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3장 10절에서 12절 말씀에 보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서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더라. 자, 인간은 자기 스스로를 절대로 구원할 수 없습니다. 구원에 대한 전적 무능이죠. 이런 인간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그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은 죄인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예수님은 죄로 인해 영적으로 죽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죠. 우리가 죽어야 하지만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셨고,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겐 죄사함을 얻는 구원을 얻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됩니다. 자, 전도는 여러 가지 단계를 포함하고 있는데 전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전도 대상자, 불신자에게 다가가야 되겠죠. 그리고 그 다가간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복음을 들은 사람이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고백하도록 해야 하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을 교회로 인도해야 합니다. 이 전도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살아가도록 이끌어주고 또 더 나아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도록 양육하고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전도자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무장을 해야 하죠. 자, 전도는 어떠한 단계를 통해서 이루어질까요?
전도의 단계는 첫째, 불신자들한테 다가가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도록 돕고, 그리고 그분들을 교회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양육하고 도와줘야 되겠죠.
예. 예. 아멘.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전도의 종류와 전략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6가지가 등장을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관계전도. 예, 우리 권사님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하시는 전도 중에 한 방법인데요. 개인적인 관계를 활용해서 전도하는 방법이 관계전도입니다. 좁게는 가족이라든지 친구, 가까운 사람을 대상으로 전도하는 방법이고, 넓게는 잘 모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과 관계를 맺어가면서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이 관계 전도입니다.
특별히 관계 전도를 하기 위해서는 전도 대상자를 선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전도 기간을 정한 후에 기도로 준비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노방전도가 있는데 이 노방전도는 공개적인 장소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장점으로는 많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전도할 수도 있고 또 1대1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노방전도할 때는 특별히 기도를 많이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담대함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특별히 질서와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축호전도가 있는데 이 축호전도는 직접 집마다 방문해서 전도하는 것으로 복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축호전도를 할 경우에는 일회성으로 끝나지 말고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전도하는 게 필요합니다. 또 네 번째로는 문서전도가 있는데 이 책자나 전도지, 손으로 쓴 편지나 쪽지 등을 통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죠. 저희 같으면 행복으로 초대, 행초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오늘날은 온라인 매체, 온라인을 통해서도 더욱 다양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죠. 또 이러한 방법 외에도 2명 이상 팀을 짜서 전도하는 소그룹 전도법, 또 불신자들을 행사에 초청해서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는 또 행사 전도 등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하는 새생명 행복축제라든지 또 총동원 전도주일, 이런 행사를 통해서 불신자들을 교회로 인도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여쭙게요. 전도의 종류와 전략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 김교숙 권사님.
관계전도, 노방전도, 축호전도, 문서전도, 소그룹전도, 행사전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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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도 행사전도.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전도의 중요성을 알면서도 전도를 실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권사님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 정말 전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 알아요. 그런데 선뜻 실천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는데, 예.
비난받고 <laughs> 조롱하고 또 이제 용기가 없고.
비난받고 박해가 있어서, 예.
그렇죠. 내가 전도를 했는데 괜히 거절할 것 같고, 예.
네. 네.
전도지를 주고 싶은데 그 전도지를 바닥에 버릴 것 같고, 예.
네.
거절감, 이게 또 상당하거든요. 또 전도를 할 때 비난하고 박해합니다. 교회 가면 밥을 주냐, 뭐 떡을 주냐, 너희들은 먹고 살만하니까 교회 가서 예배당 가서 예배 드리지, 우리처럼 먹고 살기 힘들어 봐라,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예. 그래서 사실 전도의 중요성을 알긴 하지만 전도를 하기가 참 어려워요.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게 뭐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내 입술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할 때 그 말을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전해야 합니다. 전하는 자가 없이 누가 들을 수 있겠습니까? 듣는 자가 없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해야 하고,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할 때 주님의 이름으로 하늘에 상급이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는요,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전도 방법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전도를 실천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보세요. 아까 우리 김교수 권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전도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뭐 노방전도도 있고 관계전도도 있고 축구전도도 있고. 그런데 자신의 성격상, 자신의 성격에 따라서 전도의 방법을 달리하는 것도 참 지혜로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외향적인 성향을 가지신 분, 사람을 만나고 말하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활동적인 노방전도나 축호전도, 또 내성적이고 또 낯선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것이 어려우신 분들은 문서전도나 소그룹 전도를 활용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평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우리가 전해야 될 이 기쁜 소식을, 내용을 분명하게 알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로 준비해야 합니다.
아멘.
무엇보다도 성령 충만함으로 영혼에 대한, 구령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전도할 때 하나님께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이제 결단과 고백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과 이웃들에게 힘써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전도를 준비하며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자, 오늘 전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이제 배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올 한 해 또 전도해야 할 전도 대상자들을 마음에 품고 또 교회와 교구와 또 모임을 위해서 우리 이 시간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일대이 모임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영혼을 사랑하며 구령의 열정을 가지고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친히 이 땅에 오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사 하나님 우리의 참 열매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심을 감사합니다. 그 예수님을 세상의 사람들에게 전할 때 하나님 듣는 자마다 그 심령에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또한 올 한 해 많은 영혼들을 가슴에 품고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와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몸된 교회와 또 교구와 또 모든 모임들 가운데 우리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모든 모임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과 이웃들을 위해 기도하며 언제 어디서나 담대히 나아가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으로 우리 1대1 양육 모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승리하셨습니다.